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청주공항에 갑니다. 제주도로 떠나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이렇게 있네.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 이 층 침대, 조명. 안녕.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무섭다. 그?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란구이 여자친구 명란구이 하면 안 돼요?
우유 시켰습니다.
그 뭔가 부채의식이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시련을 안 겪었잖아.
푸딩 사러 왔어요. 단풍 우유 푸딩. 신용카드. 안녕. 저 어제 산 푸딩 먹으려고요. 먹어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까는 거네요.
차력수. 탱글탱글해요. 보이시나요? 탱글, 탱글. 오, 대박이다. 음! 완맛, 완맛. 이렇게. 너무 맛있는데요?
파란색. 넌 안 도망가니? 알겠습니다. 가보자고. 유채꽃이 활짝 폈습니다. 너무 예뻐요.
하나, 둘, 셋.
지금 불안해요. <laughs> 여기 가도 되는 건가? 아, 끝났다. 가 아닌데 여기 가도 되는 건가? 오, 가도 됩니다. 무서워요. <laughs> 가볼게요. 지금 걷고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흙은 너무 진흙이에요. 이거 맞겠죠? 뭔가 진짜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도 안 와요. 음, 가야겠어요. 뒤돌아서. 탈출 성공. 혼자서는 <laughs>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지 않기로 한다. 이런 풍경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리를 바꿨습니다. 됐습니다. 예쁘죠?
마음은 이미 너네 집 입구에 있어. 문을 두드리고 싶은 걸 꼭 참아. 난 그 정도로 난 짓궂어. 너의 집에 가까워졌어. 너의 이름을 크게 불러봐도 너는 너무 멀어. 어, 멀어.
Yeah. 아무 의미 없어진 나의 삶.
다 먹었습니다. 여기 소원 빌었어요. <laughs> 너무 신기해요. 다 현무암이에요. 금왕송송 현무암. 라라페 카페에 왔습니다. 너무 예쁜 분위기예요. 뭐야 뭐야. 지금 카페에 왔는데 아무도 없고 사장님도 없으셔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구글 평점 사 점 오고 사 점 팔이어서 엄청 맛있대요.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시그니처 라떼 크림치즈로 시켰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해보고 싶어요. 음, 크림치즈 어렵다. 숙소에 들어왔고요. 나는 솔로 보면서 영수님, 나는 솔로 보면서 이제 좀 쉬다가 저녁 식사하러 갈게요. 안녕. 밥집은 상상입니다. 웨이팅이 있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걸터 앉아 있습니다. 뿌잉. 아마 다섯 시 오픈이라 곧 빠지지 않을까요? 한 시간 정도 지났으니까. 가보자꾸요.
근데 버렸으면 최선을 다했잖아. 하지 않았어?
되게 마음을 내려놓고 태어난 거야.
그랬을 때 비로소 나를 다 보여줘. 근데 되고 나니까 되고 나서 와서 보니까 그게 정말 좋은 자리인 거야.
포장 끝냄. 저는 지금 숙소에 와서 방명록을 보고 있는데 글들이 너무 따뜻해서 좋네요. 이게 바로 여행의 묘미겠죠? 안녕, 삼 일차고요. 오늘 삼 일차도 혼자 잘 놀러 가보겠습니다. 잘 놀러 가보자고! 예! 어때요? 귀엽죠? 이거 쓰고 그럼 찍고 올게요. 귀엽죠? 제가 너무 할 게 없어서 진짜 낚시라도 나갈까 했었는데 이렇게 낚시배들이 있네요. 아, 낚시 갈 걸 그랬나? 날이 너무 좋습니다. 쉬고 있습니다. 바람이 어떻게 보면 강렬해. 그렇다고? 점심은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버거버거. 보이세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 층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자연을 보면서 먹을 수가 있네요. 저는 여기 자리를 잡을까요? 음, 여기에, 여기? 여기에 잡겠습니다. 아, 안녕. 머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버거집에 왔고요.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전 여기서 좀 쉬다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당근 버거, 당근 쉐이크 시켰습니다. 이 뷰입니다. 너무 예쁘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궁금한 당근 밀크쉐이크. 맛있어. 뭐야, 왜 달고 맛있지? Good. 응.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오길 잘했다. 당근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당근하고 따뜻하고 굿. 아주 맛있네요. 음, 이거지. Good good. 안녕. 배가 보자고. 역시 제주는 바람이 바람이, 바람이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주는 바람. 제가 온 카페는 브레드 브루입니다. 예쁘네요. 이렇게 직접 뽑아 먹고요. 빨대는 여기 커피 빨대래요. 신기하네요. 위치를 바꿨습니다. 예뻐요. 먹어볼게요. 나는 이 흙이 궁금했어. 이 흙은 뭘까? 약간 초코나 쿠앤크겠죠? 맞네, 초코 쿠앤크 이런 느낌의 쿠키입니다. 귀엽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결 따라서. 짠. 귀여워. 어, 안에 당근 들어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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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음. 크림치즈 안에 견과류가 엄청 많이 들어있고 되게 맛있습니다. 음. 평점이 오 점인 이유가 있었다. 그 뚜벅이는 버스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과 가까운 곳에 숙소를 잡아야 합니다. 왜냐? 캐리어가 있기 때문이죠.
아, 됐습니다. 후미 갤러리. 어요. 여기 자리도 마련해주시고 공간이 너무 예쁩니다. 앞치마도 이렇게 입고 커피도 드신다고 하셔서 지금 내리러 가셨어요. 저는 뭘 할지 선택만 하면 됩니다. 뭘 할까요? 고민이 되는군요. 곧 보여주시죠. 완성.
재밌어요. 그리고.
그리고 제 작품. 예쁘죠? 많이 놀러오세요. 음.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Good.